통합 창원시는 옛 창원시를 의창구와 성산구로, 옛 마산시를 마산회원구와 마산합포구로, 옛 진해시를 진해구로 편입했습니다. 창원이란 지명은 천사백팔 년 처음 등장합니다. 지금의 창원 지역인 의창현과 마산 지역인 회원현의 중간 글자를 따온 것입니다. 이후 천구백팔 년 진해군과 웅천군이 창원부에 합병되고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 진해시와 마산시가 분리돼 나갔다가 이천십 년 칠월 창원시, 마산시, 진해시가 통합 창원시로 탄생한 것입니다. 진해는 오랫동안 해양산업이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마산은 문화산업도시로, 창원은 기계 로봇산업 중심의 산업도시로 각각의 색깔을 내면서 따로 또 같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인지회 경로부장 박원장입니다. 오늘 저희들 어, 지회에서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실시하게 되었는데요. 그에 대한 어, 프로그램에 대한 음, 배경을 저희 지회장님의 김순자 지회장님으로부터 그 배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창원시는 이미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상태이며 창원시 지회는 십오 개 분야로 경로당 어, 삼백오십구 개 곳과 구슬 노인대학 네 곳을 관리하며 노인시설을 이용하는 회원 수는 만 이천여 명입니다. 경로당 어르신 집밥 만들기 특색 있는 프로그램 사업을 실시하는 중앙 제일 경로당 남녀 회원 오십여 명을 구성된 경로당입니다. 어르신들이 식생활 역량을 채우고 올바른 식습관과 및 음식 요리 방법을 습득하여 매끼 고루 영양 섭취를 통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도연합회 공모 사업을 공모하여 조금이라도 도움드리기 위하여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구체적인 내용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백 세 시대를 맞이하여 남성들도 집에서 밥을 하고 반찬을 조리할 수 있다는 인식 변화의 계기가 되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여가 시간을 무료하게 보내던 어르신들에게 활기를 채워주고 건강에 더욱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제일 경로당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회장님, 경, 제일 경로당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성산구 중앙동에 위치한 중앙 제일 경로당 이천십 년도에 설립된 경로당으로서 십이 년째 계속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혼자 사는 독거 노인들이 많이 늘고 있는 관계로 가장 큰 어려움이 식사 문제일 것 같습니다. 특히 몇 년 동안 코로나 인하여 경로당 내에 함께 요리를 하고 식사를 하는 일이 어려워, 어렵게 되어, 어렵게 대중 끼니를 때우는 노인들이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으로 진행으로 초, 조리 방법을 터득하여 스스로 식사 준비를 하고 올바른 식사 습관 관계 균형 잡힌 음식 섭취를 실천하여 건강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을 건강하고 어, 활기찬 밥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프로그램에 대해서 강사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식생활 교육 경남 네트워크 창원지회 강사 강선영입니다.
최수정입니다.
마스크 빼라는데.
아.
다
어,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요. 칠십오 세 이상입니까? 예. 아니요. 자, 칠십오 세 이상이시면 예에 체크하시고 칠십오 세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니요. 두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식사는 혼자서 먹는 일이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 나는 혼자 아니고 너 같이 먹을 사람 있다 하시면 아니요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같이
자, 식사는 혼자서 하는 일이 많다. 예.
다 먹어요?
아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식사는 하루에 한 끼에서 두 끼만 먹는다 라고 하시는 분은 예. 아니요, 나는 세 끼 다 먹습니다. 아니요. 저희가 아버님들께 그 도마 대신에 종이 호일을 드렸고요. 요거에 이제 또띠아라고 하는 건데 멕시코 요리에 쓰이는 거거든요. 그럼 저희들이 지금 마련해드린 여기에 다섯 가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어요. 또띠아는 탄수화물이고, 어, 닭고, 닭가슴살은 단백질, 그 다음에 채소, 그 다음에 여기 과일로 드릴 수박이고, 그 다음에 우유에 저희가 아몬드 가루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유를 드시는 것보다는 아몬드 가루가 들어서 훨씬 고소하고 맛이 있으실 거예요. 자, 저희가 오늘 또띠아, 돌돌 말아 또띠아를 할 건데요. 자, 또띠아 나눠드리면 여기에 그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 되는 그 마요 여기 허니 머스타드 소스를 뿌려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고 조금 있다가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저희가 이렇게 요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나중에 자, 여기에 어, 이 상추, 로메인 상추거든요. 요거 올리시고, 자, 이제 내가 넣고 싶은 만큼 넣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양을 넣으시면 이게 뚱뚱해서 터지거든요. 김밥처럼. 그래서 음. 그리고 당근은 기름에 살짝 볶으면 당근이 가지고 있는 카로틴이라는 게 훨씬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저희가 살짝 기름에 볶았습니다.
이렇게 아버님 따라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어머니들이 예쁘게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조금 부족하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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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세요.
이렇게 올리, 올리시고, 예, 여기 어, 닭고기도 올리시고, 예, 예, 예.
아버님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라서
요렇게 해서 이제 김밥처럼 이렇게 돌돌 말을 거예요.
이거 발라서 야채 올리면 돼요.
이렇게 어머니들은 김밥을 많이 싸보셨기 때문에 말기가 훨씬 수월하실 건데 아버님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숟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시면 되거든요. 많이 섞어서 그대로 이렇게 마시면 돼요.
돌돌돌돌 숟가락 드셔보세요.
마?
한 개, 예,
마이라 마이라.
어, 아버님
한 개.
마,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펴 말아보세요.
자, 한 개, 어머니 이거, 이거 같이 하면 돼. 이거 같이 해도 돼.
이게
자, 아버님 너무 양이 작죠? 그러면은 이게 맛이 없어요.
같이 해도 돼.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적당하게 이렇게 올리셔야 되거든요.
같이 해도 돼. 자, 어머니 한 개.
이렇게.
많이 먹어도 모르는데 모르죠, 모르지.
자, 여기, 어, 자, 잘하시네, 이제.
됐어.
아, 요, 요거 당근이 조금 들어가야 돼.
쭉, 자, 자가, 숟가락. 숟가락 하나 더 갖고 와야 되겠다.
이게 조금,
근데 말아야 돼.
자, 들고 오게, 들고 오게.
예, 잘 못 드실 것 같아서 당근을 조금 많이 익혔거든요.
어머니 앉으세요. 어머니 앉으세요. 어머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머니.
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김밥 말듯이 이렇게 말아보세요.
숟가락, 숟가락.
자, 아버님. 자, 자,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얘기를 하죠.
오늘 이렇게 만들기 하니까 어떠세요?
우리 세대는 그 옛날부터 남자 부엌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잘 안 들어가고 이 밥도 제대로 못 해먹는데 그 오늘 좋은 프로그램 참석해보니 이제 이 노인의 이 건강을 자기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그 자기 스스로 집밥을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노인이 되었으면 참 좋은 프로그램 생각합니다.
어르신, 오늘 맛보니까 어떠세요?
네, 이렇게 뭐 저렇게 여럿이 해가지고 먹으니까 맛이 좋습니다. 음, 자주 해먹게 이래.
오늘 이렇게 요리하시니까 뭐 어때요? 맛은 어떻습니까? 좀 소감 좀 이야기해 주세요.
맛이 좋습니다. 예. 맛이 좋고, 예. 참 오시갖고 뒤에서 이리 나오시갖고 저거를 갖다 이리 맛있는 거 영양가를 이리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저것들도 요리해 먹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집밥 만들기 사업은 식생활 교육 경남 네트워크 강사 지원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는 지역 연계 사업으로 이천구 년부터 삼 년간 총 삼천만 원의 사업비로 십칠 개 지회 십칠 개 남자 경로당을 선정하여 집밥 만들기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금년에는 다섯 개 지회 다섯 개 경로당에 실시하고 있으며 앞으로 지속적으로 집밥 만들기 교육을 실시하여 독거, 독거노인 증가에 따른 경로당 어르신에 대한 독립치사력을 배양하고 올바른 식습관 및 음식 조리 방법 설득으로 남자 어르신들과 여자 어르신들의 자립생활 구축에 최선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